여러분들을 위해 노래 바칩니다. 예, 장기하의 크. 따로 어 약간 이제 뭐 카레도 먹고 뭐 약간 이제 갈비살 뭐 고구마도 먹고 아니 뭐 막 네가 이제 막 그 요즘 방송이 잘 안 돼가지고 아유 막 오늘 컨텐츠는 저기 아프리카 예 저기 어 베스트 어, 비제이신 우리 저기 여명 선생님의 사주를 할머니의 사주를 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 우리 할머니, 자, 궁금한 거, 자, 자기가 제일 궁금한 거 한 가지만 자 이야기 한번 해보자. 자, 어, 캠, 와, <laughs> 우리 저기 누구냐?
자, 요즘 방송이 잘 안 돼서 잘 될 수 있는 방법, 뭐 방송이 다시 언제쯤 잘 될 건지.
음, 자, 방송이 다시 언제쯤 잘 될까요? 이게 있잖아, 방송이 그냥 가만히 있다고 잘 되는 게 아니야.
사실은 나도 잘 모르겠어.
할머니는 이게 운이 있잖아, 그지? 운이 가만히 기다리면 모든 게 해결되는 게 아니야. 사주는 누구나 다 태어나서 늙어 죽을 때까지 좋은 운도 있고 나쁜 운도 있어. 그런데 이게 가만히 태어나서 가만히 있는다고 좋은 운이 와갖고 좋은 운을 가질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렇지, 음, 맞지, 음, 맞지.
자기가 좋은 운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돼. 그런데 자기는 일단은 운이 좋게 흐름이 언제가 좋으냐 한번 보자. 운의 흐름은 지금 힘들 때야. 병이야, 병.
아유 그래, 아유 어찌, 아유,
병이고 내년이 사야 힘들다는 이야기야. 언제까지? 원래 내년이 고비야. 원래 내년이 고비고 이 고비를 잘 넘길 때에 스물여덟 살이 되면 운이 아주 커지는 거야.
어떡하냐.
아주 커지는데 그럼 운이 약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야들아, 지금 지금도 예,
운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지. 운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찾는데 나는 그러면 원래는 어떠냐?
높일 수 있, 예.
원래는 들어오는 것보다 나가는 걸 주의를 해야 된다.
아이고 예, 하지 뭐 자꾸 적자만 나노.
주의를 해야 되고, 어, 특히나 어떤 뭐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 정관 하고 있는 일이다. 편의는 뭐냐? 문서야, 계약이야, 아니면 재물이야. 플랫폼을 깨져.
어 그래,
바꾸려면 지금 바꿔야지. 제기랄 된장아 할머니야. 스폰도 좋지만은 이 아프리카 티비처럼 좋. 근데 이제 어, 저, 그 동시방송을 해도 돼.
플랫폼을
베스트 비제이는 동시방송이 안 돼. 그런데 일반인들은, 일반 비제이들은 동시방송을 해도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할머니 동시방송 켜가지고 아프리카 비제이, 아프리카 시청자들하고 스폰 시청자들을 같이 융화를 시키란 말이야. 그래갖고 유튜브를 활성화시키면 훨씬 더 좋잖아.
야들아 그래야 되는갑다.
이 제기랄 된장아. 운은 올해하고 내년 이때가 운이 약해. 운이 약하고, 그리고 후내년이 될 때, 후내년이 될 때가, 아, 요때가 운이 아주 좋아. 스물여덟. 스물여덟 때 운이 아주 커지는데 이 운이 언제까지 이어지냐면 서른네 살까지 이어지는 거야.
스물여덟, 와, 이 년 남았다 야들아.
서른네 살까지 이어지고, 그럼 빠르면은, 빠르면은 스물여덟, 늦으면 서른네 살 이후에는 돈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살아가겠다 이런 이야기야.
육 년. 야들아 이거 할매 믿어야 된다.
자, 그렇고 올해는 운이 좀 들어오는 것보다 나가는 걸 많이 주의를 해야 된다.
육 년. 음.
그리고 우리 저 사주 비제이 여명도 좀 이용해. 그래갖고 야, 저 스푼의 큰 방송이면 스푼의 어떤 방송에 좀 출연할 수 있도록 어제 한번 좀 시간 돼 가지고 어떻게 어 한번 오라 하든지 아니면 자기가 오든지 아니면 좀 이렇게 좀 그걸 해가지고 저 나도 좀 이용해.
맞아, 예, 예. 음. 그래, 맞지. 음.
그 아는 게 야, 씨, 이용하면 되지 이용을 안 하니. 자, 이용을 하고. 자, 그리고 내 사주 글자로는 용신이라는 게 있는데 자기는 용신이 뭐냐면 자, 목화, 자, 목화토 금수, 목화토 금수인데 어, 자기 용신은 금의 글자가 용신이야. 금의 글자가 용신인데 금의 글자가 뭐냐면 음, 어, 아니면 전화를 줘도 돼. 전화번호는 자, 공일공 자, 이육. 자, 일단 좀 짧아서 아쉽지만은 우리 할머니 자, 궁금한 거 좀 풀어줬다 일 번. 자, 궁금한 거 하나도 안 풀어줬다 이 번 한번 눌러보자. 일 번, 이 번으로 이야기합니다.
그, 이, 이 번 해볼까, 얘들아.
자, 할머니.
이 번. 음. 이, 이 번 해야겠다.
자, 그래 알겠습니다. 어, 그래 금이 아니면 야, 돈이 없으면 은이라도 괜찮아. 금이 없으면 어, 할머니 그래 정말 고맙고.
할머니님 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
어, 돈이 없으면 왜 또 이 번이야?
건너뛴 거 다죠? 이.
야, 이 개새끼야!
우리 할머니한테 앙한테 해줄게. 자, 앙, 그래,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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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앙.